봐봐.
네.
지금 전반전까지 일 대 영.
네.
근데 후반전은 못 본 상태에서 결과적으로 보면 오 대 삼. 그럼 우리 팀 몇, 몇 번, 몇 경기, 몇 골 넣었다?
네 골.
맞지? 그래서 상대팀은 세 골 넣었지?
세 골.
그럼 골 넣는 순서를 모르는 거지?
네.
한 번에 두 골 넣을 수 있어?
아니요.
한 번에 상대편, 내 편, 우리 한 번에 두 골 넣을 수 있어? 한 골씩 넣을 수 있어? 없어?
없어요.
누구 넣고 누구 넣고 누구 넣고 누구 넣고 이렇게 되겠지? 이해가 안 가? 그러면 우리는 후반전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골을 넣었다라고 하는 것을 동그라미로 치고 골을 먹혔다라는 걸 X로 친다면 동그라미 네 번, X 세 번 아니야?
아, 네.
이해가 안 가? 얘를 나열하는 경우랑 똑같지.
음,
어떻게 몇 번째 때 어 뭐야 골을 먹혔냐 그 경우를 정하라는 거잖아 지금. 이걸 나열하듯이 가면 되지 바보야.
음, 아, 네.
이해가 안 가?
가요.
칠 팩을 삼십오 가지.
사팩, 삼팩.
이해 갔니?
네.